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한번 <laughs> 쳐주세요. 아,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오늘 이제 저 이제 월드컵 다 끝나가잖아요. 저한테 주는 선물입니다. 월드컵 고생했다고 피규어.
피규어 집에 그래, 그렇게 많던데.
아니 막, 막 진짜 몇백만 원짜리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그래도 갖고 싶은 거 하나. 이게 스트레스 푸는 거라서. 오, 오, 이거 뭐야? 제가 이런 거 좋아해요. 아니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제가 스튜디오에 전시할 게 아니라 진짜 본집에.
아, 지금 본집에?
집에.
얼마나 외롭길래.
아, 원피스네. 이게 원피스가 제가 많아요. 제가
집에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있어요, 집에 있는 것들이.
아, 컬렉션 좀 모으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보자. 아래로. 마이클 타이슨. 오.
와.
어, 나 이거 해야 어디지?
어, 멋있다. 오호.
오, 대박이다. 오, 오, 씨. 오, 이거 뭐야? 이거 로보캅. 이거 미스터 빈인데 판매래.
야, 진짜 옛날 거다. 아, 이거는 진짜 사고, 나도 사고 싶다.
오, 이거 백육십구만 원.
그루트 아니에요, 이게?
오,
얼마예요, 이거?
진짜 너무 비싸. 여기 있네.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적어요. 아, 이런 걸 원했던 게 아닌데.
약간 조금 더 큰 사이즈였으면 좋았을 텐데.
예. 저는 엄청 클 줄 알았어요. 아우. 사실 여자 캐릭터 사고 싶은데 좀 쪽팔려가지고.
제가 살게요, 그럼.
예?
제가 사면 되죠.
형님이 계산하는 걸로요?
네. 제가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제가 뭐 사고 싶은지 알아, 알았어요. 아, 이게 좀 창피한데.
이게 뭐예요? 십사만 원. 그 막 영상
아, 이게 뭐지, 이게?
옆에 적혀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이게 너무 귀엽다.
근데 무슨 캐릭터인지 알고, 알고 사는 거 아니죠, 이거?
아, 저 몰라요. 너무 귀엽다. 이거, 이게 딱 웃긴 거.
푸니 푸니.
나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아, 근데 너무, 아, 좀, 아, 좀 창피해가지고.
제가 결제할게요. 카드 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요걸로 주세요.
네. 구만 원 끌었어요. 구만 원.
싸게 샀습니다. 원래는 막 진짜 오십만 원짜리 이런 거 산다 했거든요. 쿠로코의 농구가 저를 이제 지켜줄 겁니다. 쿠로코의 농구.
근데 원래 축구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농구 사 갑자기?
축구 안 팔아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집이 좀 더러워가지고 여기가 이제 화장품. 제가 화장, 화장품 저 그래도 피부 관리 때문에 엄청 많이 쓰죠.
아니, 화장대가 여기 있는 게 신기하네. 바로 들어오자마자.
네.
와, 근데 집이
아니 왜냐 남자 혼자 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좀 별로인 것 같긴 한데.
뭐 일단은 이거부터 빨리 설치하겠습니다.
<laughs> 집.
이게 반이죠. 아우 미치겠네 씨. 원래는 제가 피규어 사면 안 뜯거든요 절대로. 이건 뜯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귀여워서. 어, 어. 아씨 미쳤네 진짜. 아, 이 뚜껑은 깨끗이 뜯어야 돼가지고 이거는. 오, 아씨.
어우, 아,
이, 이근호 형 에이전트한테 전화 왔습니다.
아,
잠시 전화 좀 받겠습니다. 네네네. 네.
집 보세요, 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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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뭐예요? 뭐 행사예요?
네네. 자선 경기. 저 저번에 했던 거 똑같이 하시는데 가야죠. 가서 도와드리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 씨. 아니, 이거 그냥 하는데, 씨. 왜 이렇게 말썽 피우냐. 됐다. 아, 이게 저한테 행운을 가져다 줄 겁니다. 지금도 너무 잘 되고 있는데, 지금 진짜 기분 제일 좋았던 게 외적으로 감스트 알리고 뭐 라스 나가고 엠비씨 나가고 그런 것도 좋았는데 가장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유튜브 대박 친 거.
그게 제일 좋아요. 일 순위?
아니, 라스. 어림없는 뻘. 오, 오, 미쳤다 진짜. 아, 이게 약간 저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완전 피규어가 아니라 젤리 같은 거구나. 어, 더 오래 가면 조, 좋을 것 같은데. 미쳤다. 여기 놔둬야지 이렇게. <laughs> 진짜 애기 같다 애기. 아, 미쳤다. 일단은 집 간단히 소개 좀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 유명한 삼백팔십만 원짜리 침대고요.
우와.
엄마가 골라준 김치냉장고. 여기에 지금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뭐야? 아씨.
어.
누가 와서 좀 치워줘야 되는데, 씨. 이거 뭐야? 딸기가 있구나. 아, 이거 엄마가 올 때마다 이거 갈아주는 게 이거구나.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옷방이에요, 이쪽이?
오빠는데. 오, 존나 많아.
옷 행거 휜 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제 옷장 설치하려고 그래, 이제 고양이.
무거워가지고 여기. 다 떨어질 것 같은데요. 저기 침대랑.
아, 침대, 저 영상 편지 할게, 쿠키한테. 쿠키 아빠인데 저거 삼백팔십만 원짜리 침대야. 아빠 저 진짜 큰맘 먹고 산, 산 거라서 잠도 잘 오거든. 너 진짜 이제 너 지금 양이 호텔에서 잘 지내고 있잖아. 근데 이제 월드 끝나서 아빠 데려오면 너 진짜 그러면 안 돼. 진짜 혼난다 그러면. 엉덩이 계속 때린다 그러면. 세게는 못 때리지만 고양이는 때리면 안 됩니다. 반려견, 반려묘는 자기 자신을 대하는 것처럼 소중하게. 그 다음에 이제 티비.
티비는 근데 이거 침대에 누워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보면서 자요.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선풍기 틀어놓고.
아. 에어컨이 완전 머리맡에 있어서 감기 걸리기 쉽겠네.
네, 그래서 선풍기, 선풍기 틀어놓잖아요.
아. 뭐 하려고, 뭐 할 거 없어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나,
집에 와도 솔직히 할 거 없어요, 근데.
그렇죠.
집이 제일 할 거 없어요. 그래서 컴퓨터 사야 된다니까, 빨리 집에.
집이 근데 이게 잘 둘러보면은 할 게 많을 것 같은데.
아, 이거요? 이건 안 치웁니다. 원래 안 치운 게 간지예요.
<laughs> 이게 간지예요? 아.
보여드릴까요, 신발? 이거.
와.
이거는 저 그 유명한 농구선수 거기 간다고 갑작스럽게 샀는데 한 번도 안 신었고.
아, 그 스테판 커리 왔을 때.
네. 그다음 이거는 이제 유명한 만화책인데 시청자분이 선물해 주신 거. 베리타스 여기에 놔두네요.
<laughs>
이건 딱 봐도 이제 엄마, 엄마 신발. 아, 엄마 이게, 이게 뭡니까? 이런 거 신고 다니고. 예?
멋있는데요?
아니 엄마 저 뭐야 샤넬에서 하나 사. 진짜로 하나 사 이번에 오면은 이번 주에 갑시다. 저 아들 쉬니까. 아니 뭐 샤넬 뭐 저 에르메스 하나 사세요 진짜로. 어우 씨. 뭐 내가 뭐 그 정도, 그 정도도 못, 못 해줘요 내가? 김인직인데. 아우 씨. 자, 보쌈, 보쌈 쭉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사지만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이게 첫 끼예요?
네.
집에서는 밥을 일체 안 먹는 거예요, 거의? 집밥은?
아요?
어머니가 와서 안 해주세요?
진짜요? 아, 해주시죠.
아, 그래서 그때만 먹고?
그때만 먹고.
어, 본인이 차려 먹지 않는 거구만.
네. 엄마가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 올라오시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네. 오셔서 막 집 청소해주고 막 이런 거 해주세요.
솔직히 청소하고 다 하고.
어. 빨래하고.
어.
아,
이번에 월드컵 끝나고 쉬면 엄마하고 데이트해야죠, 엄마하고.
음. 데이트 안 했어요, 아직? 토요일 한다 안 했어요?
아, 자느라 못하겠어요. 아, 못 일어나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 뭔가 방송 스케줄은 일어나서 하잖아요. 뭐 광고 미팅 건 무조건 일어나면서 엄마 거는 제가 안 일어나는 거 보면 엄마를 너무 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뭐 많은 아들, 딸들이 다들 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니까. 효도해야죠.
무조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왜 알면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이렇게 좀 홍대 나오고 하면 사람들 길거리에서 많이 알아보죠, 좀.
네, 요새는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음.
저 엄청 신기해요, 엄청. 가끔 이상한 생각이 그 생각 많이 해요. 아, 내가 감스트구나 이 생각 많이 해요. 표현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정체성 혼란 아니에요, 거의?
나와가지고 저를 봐요. 이렇게 나와서.
어, 어. 근데 이제 막 엠비씨도 나오고 사람 많은데도 많이 가보고 이렇게 했는데도 어, 나 감스트구나 이런 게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 꿈이에요, 꿈.
꿈이에요?
<laughs> 예, 이거 만약에 꿈이면 어떡해.
아, 존나 열받.
<laughs> 이거에서 딱 일어나니까 개그맨 준비하고 있는 거야.
아, 존나 열받다 진짜. 씨.
그래도 이거 지금 프로 방송인이잖아요. 그래도 아프리카도 오래 했고.
네.
보쌈 이행시 갑시다. 보.
보자마자 맞았습니다.
쌈.
싸움 나서 졌습니다.
<laughs> 다른 데 가면 분위기 싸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월드컵 끝나면은 이제 조금 약간 좀 허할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좀 바쁘게 새벽에 막 지내다가.
일단은 시청자 수가 너무 달라지니까 일단 그거부터 적응해야 되고, 그래도 저한테는 최고의 순간이었어요, 진짜.
<laughs>
이제 내년 목표가,
에이브이 배우.
아니요, 그건 안 되고, 내년에 이제 좀 축구의 전문성을 좀 갖추고 영어, 영어 이제 진짜 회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좀 만들고,
음. 이제 이거는 이제 본인 노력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그죠?
네, 다 제 노력이 이제 다음 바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에 또 삼십이니까 삼십답게 행동해야죠. 욕 거의 안 하고.
음. 비제이 감스트 재미가 떨어지지 않나요? 또 그런 약간 딜레마가 있잖아요. 비제이가 뭐 철들면은 재미없어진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원래.
네. 이 인방도 너무 계속 변화, 변하고 있어서 안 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그 공중파엔 되는데 인방엔 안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저도 맨날 똑같은 거 할 수 없어서 계속 변화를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A를 보고 재밌어서 오신 분들은 항상 A를 원하고 C를 보고 좋아하셨던 분은 C를 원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C를 안 하고 C 마이너스나 D를 했을 때는 왜 C 안 해주냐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음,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좋아하시는 분야들이 다들 틀리다 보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아 배고프다.
어, 그래도 여기 스튜디오 넓고 좋네, 엄청. 뭐 있어, 이쪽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떡강정 뭐야? 떡강정 뭐야, 이거?
팬이 선물해준 팬.
아, 팬들이? 집 그래도 여기 엄청 그 스튜디오 좋은 데 구하셨네, 이쪽에.
네.
넓고 주방도 있었네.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형님이랑 같이 구했잖아요. 왜 모른 척 하세요?
<laughs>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
대한축구협회 감독 최종 모르고 뽑았어. <laughs>
벨기에 대 프랑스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예측은 반대로 되는데 벨기에가 올라왔으면 좋겠어. 벨, 벨기에 잉글랜드 붙었으면 좋겠어.
아, 벨기에 올라가요?
프랑스 크로아티아 삼, 사위전
음.
반대로 될 것 같은데.
스타 연습은 그래도 꾸준히 하시나 봐요, 맨날.
심심할 때만 해요. 심심할 때. 자주 해요, 자주.
어? 큰일 났다.
뭐야, 씨, 컴퓨터가.
<laughs>
아씨. 막을 것 같은데. 막았습니다. 오, 씨. 아, 못 막았다.
와.
아, 나 컴퓨터를 못 이기냐. 아, 저그를 안 해서. 제가 종족이 세 개인데 저그가 사실 제일 자신 있긴 하거든요.
초반에 근데 이렇게 급한 상황이 아닌데 왜 이렇게.
아웃 하고 아웃. 파이어베부터 조져. 파이어베, 파이어, 파이어베, 파이어베부터 조져. 그럼 이쪽으로 쌈 싸먹기. 음, 잘가. 미쳤죠? <laughs> 뭐야? 아씨. 투테란이네. 아씨. 하지만 그럴 줄 알고 뒤졌어. 피뿌려씨.
아, 좋다, 씨.
이게 아프되시죠? 아. 공중이 오면은 개 털리겠는데.
아, 좀 쳐들어와라 좀. 아, 씨. 와. 존나 잘한다 진짜, 씨. 야, 컴퓨터 존나 잘해요.
하필 또 토테랑 걸려서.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안 해, 안 해. 아, 스트레스 받아. 씨.